안녕하세요. CL파트너 조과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국토지리정보원의 공개 DEM을 UGCS에 적용해 좀 더 정밀하게 지형을 추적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국토지리정보원의 국토정보 플랫폼 국토정보맵에 접속합니다. DEM이 필요한 위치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공간 검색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목표하는 위치를 대략적으로 드래그 해줍니다. 다음으로 왼쪽에서 공개 DEM을 선택하고 원하는 위치의 DEM을 확인합니다. DEM의 범위는 노란색으로 지도에 표시됩니다. 원하는 위치에 맞는 파일을 찾았다면 다운로드 해줍니다. 이제 UGCS의 우측 상단에서 지도 레이어 버튼을 클릭합니다. 지형 탭을 선택하고 플러스 모양 새 지형 소스 추가를 클릭합니다. 이름란에 원하는 이름을 입력하고 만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업로드 데이터 버튼을 클릭해서 다운로드 받은 공개 DEM 이미지 파일을 선택합니다. 오른쪽 화살표를 클릭해서 활성화 탭으로 이동시켜주면 지도 위에 초록색으로 범위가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도 프로파일에서 바뀐 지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